많은 사람들이 책을 읽기만 해요.
아닌데, 저는 블로그에 서평도 쓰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책을 읽고 서평만 써요.
아닌데, 저는 서평도 쓰고 독서 모임에도 나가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책을 읽고 서평을 쓰고 독서 모임에 나가서 토론만 해요. 그런데 10년간 책을 읽고 6년간 블로그 서평을 쓰고 2년을 독서 모임에 나가면서 느낀 점은 이래도 인생 안 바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책을 읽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지난 3년 동안 책의 내용을 꾸준히 실천해 왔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하니까 인생이 많이 변했어요. 그래서 이런 실천 독서를 할 수 있는 모임을 올해 만들었어요. 지금 1기, 2기 모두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었고 3기 멤버원 분들을 오늘부터 일요일까지 일주일간 모집해보려고 해요. 선정 도서는 바로 이 역행자인데요. 이 도서로 선정한 이유는 역행자를 읽고 독서 모임을 만들어야겠다고 결심하기도 했고, 이 책이 종합 베스트셀러 거의 2달간 1위여서 이 책을 좋아하고 또 읽은 분들도 많은 것 같아서 선정하게 되었어요. 이 책에서는 그렇게 실천을 강조하죠. 그런데 혼자서 이 역행자 7단계를 하나부터 10까지 모두 실천하기가 사실 만만치는 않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고 하기 귀찮은 것들도 많고 많은 것들의 실행력을 발휘하기에는 뭔가 모를 그런 두려움, 자청님이 자주 언급하시는 그 클루지라는 것이 발동되기도 하고, 하지만 그런데 나도 이 책에서 언급하는 것처럼 돈, 시간, 운명으로부터 완전한 자유를 얻는 역행자가 되어보고 싶고, 또 인생을 더 좋은 방향으로 만들어가고 싶고, 또 발전하고 성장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약 한 달간 이 책의 내용을 실천할 수 있는 커리큘럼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1기 때는 절제를 연습해보기 위해서 소식하고 절약한 내용을 단톡방에 인증을 했었고요. 또 2기 때는 스마트폰 사용량을 줄이는 습관을 길들이기 위해서 습관 설계의 5가지 법칙을 내 삶에 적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3기 때는 이 책으로 어떻게 실천 독서를 할 수 있을까? 이제 한 달 반에 이 모든 것들을 진행하기 너무 빡센 거예요. 그래서 이 큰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7단계를 모두 경험해 볼 수 있는 운영안을 설계했습니다. 무엇이든 꾸준히 해보는 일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독서를 통해 진정한 삶의 변화를 만들어가고 싶은 분들, 아무리 책을 읽어도 내 삶의 변화가 느껴지지 않는 분들, 의지력이 약해서 결심하는 일에 자주 실패하는 분들은 이 브리딩클럽 실천 독서 모임에서 유의미한 결과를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모임을 하면서 이런 변화가 있는 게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조금 더 높은 수준의 도전을 해봐도 될 것 같기는 해요.
모임 참여하게 되면서 일단은 가장 큰 변화는 좀 생각의 전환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독서를 하고 그걸 통해서 이제 변화를 하는 게 굉장히 고통스러워 사실은 스스로도. 그래서 이제 그걸 늘 되게 회피를 해왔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시작할 수 있었던 게 사실 개인적으로 제일 좋았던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시간이 많이 절약됐기 때문에 참여를 신청한 거를 잘했다 싶고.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는 그 피어 그룹 속에 들어가면 어떤 재미가 있을까 싶어서 클럽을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정리도 이렇게 딱 가시적으로 잘하시는 분들도 있고 읽어보면서 되게 자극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독서 모임의 운영 일정, 그리고 진행 방식, 신청 방법은 영상 설명의 블로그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제가 1기와 2기를 운영하면서 굉장히 감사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1기를 신청한 멤버원분들의 절반이 2기를 신청해 주셨고 2기 멤버원분들의 절반이 이미 3기 모임에 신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독서 모임 만족도가 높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이 모임은 한 12월 초중순쯤 종료가 될 예정인데요. 3기 멤버원 분들과는 오프라인에서 송년회를 한번 해볼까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일회성으로 끝나는 모임이 아니라 저와 함께 오랜 기간 인연을 이어갈 수 있는 예비 프로 실천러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 링크에서 신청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만나요. 안녕!